자, 손상도 은근 내요, 여러분들. 보시면 그 특허권 있죠, 여러분들. 에, 보니까 우리가 특허권 여기 문제에서 우리가 개발비 같은 경우에는 연구가 실패가 확실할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난 성공할 줄 알고 개발비 잡았는데 아, 실패할 것 같다. 손상이 발생한 거죠. 맞죠? 어, 그래서 개발비는 올해 손상이 발생했다라는 뜻이고, 그럼 특허권은 뭘까요? 생각해, 이 말이야. 생각해, 알아서 생각해라. 이렇게 돼요. 어, 근데 주의하실 게 뭐냐. 여기 있는 내용연수 십 년 있죠? 얘는 언제 정한 거냐면 칠월 일일자, 전년도 칠월 일일자에 정한 내용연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요 천구백만 원 남아있는 금액은 전년도 육 개월 상각 후 남은 금액이죠. 항상 올해는 여러분들 안 지나간 거예요. 우리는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감가상각을. 예, 그러면 우리가 특허권 같은 특허권, 그러면 특허권 같은 경우에는 남은 금액이 얼마냐면 천구백만, 장부가액이 남아있는 거지 취득원가가 아니에요. 천구백만 원이죠. 그러면 전년도 육 개월 상각 후 남아있고 올해는 상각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안 지나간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가 지나간 기간은 전체 십 년 중에서 육 개월 지나갔으니까 영 점 오 년 지나갔죠, 여러분들. 그죠? 어, 아니면 여러분들 영 점 오 년이라고 하지 마시고 어떻게 돼? 십이 분의 육 개월 지나갔잖아, 여러분들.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헷갈리시면 여기 십이 분의 백이십이죠, 십 년이. 맞죠? 어, 여기에서 영 점 오 년이 뭐예요? 십이 개월 중에 육 개월 지나갔으면 십이 개월 중에 육. 이렇게 하셔도 구 점 오 나와요. 맞죠? 원래 이렇게 푸는 게 맞지만 되시겠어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도 나오긴 해요. 어, 그래서 그냥 구 점 어차피 십이 개월 중에서 육 개월이 반틈이잖아요. 그래서 점 오 하셔도 돼요. 육 개월이면. 아셨죠? 이렇게. 예. 자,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면 구 점 오로 나누면 특허권의 상각비는 아마 이백만 원 나올걸요? 맞죠? 이백만 원. 어, 그러면 얘는 여러분들이 특허권 가셔가지고 뭐 무형자산 상각비 적으셔도 되고 결산, 자동 결산 하셔도 될 거예요. 음. 그죠? 어. 자, 근데 우리가 문제는 개발비. 개발비 어디서 해야 돼? 일단 지우고요. 자, 근데 개발비 같은 경우에는 삼천만 원 남았죠. 장부 금액이니까. 그럼 남은 금액인데 얘를 오 년으로 나누면 안 되겠죠. 맞죠? 오 년은 우리가 전전기 일월 일일 날 정한 내용 연수예요. 맞죠? 어, 그럼 전전기면 전전기 말에 일 년 상각했겠죠? 그럼 일 년 지났고 전기에 상각 한번 또 했겠죠? 그럼 이 년 지났어요. 올해는 상각하려고 하는 거니까 안 지나간 거예요.
음, 그러면 삼천만 원 나누기 전체 내용연수 오 년에서 이 년 지나갔죠. 이 년. 어, 그럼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상각할 금액이 천만 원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항상 선상각이라고, 선상각 먼저 할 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예, 뭐 후평가 또는 뭐 손상. 그러니까 항상 감가상각부터 먼저 인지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어떻게 하시냐면 일반 전표 입력에서 일반 전표에서 할게요. 십이월 삼십일일에 차변의 무형자산 상각비, 음, 요 두 개 합치면 천이백만 원이죠. 일단 상각할 거 먼저 천이백. 음, 요 대바, 대변의 특허권 까고 직접 이백. 그 다음에 대변의 개발비. 일단 상각을 먼저 해야 돼요. 선상각. 되, 되셨어요? 요, 요거 무슨 뜻인지? 어, 뭐 잘못했나? 나눠서 끊어도 돼요. 문제에서 하나의 전표로 입력할 것 요런 거 없으니까요. 됐죠? 일단 요렇게 해요. 되셨죠? 음. 그러면 이제 개발비가 남아, 전년도 말에 상각하고 남아있는 게 삼천이라면서요. 근데 개발비 올해 얼마 깠어요? 대변으로. 천만 원 깠죠? 천만 원 깠으니까 개발비가 이천만 원이 남아있는 거예요. 맞죠? 남아있는데 얘가 이제 올해 손상이 된 걸 발견을 한 거죠. 해석 이해되세요? 어, 많이 어려우신가? 일단 아까 했던 남은 금액을 남은 기간으로 나눈다, 이게 여러분 너무 중요해요. 많이. 또 남은 금액, 남은 내용연수는 계산할 수 있으셔야 돼요. 언제 취득했는지에 따라 가지고. 아셨죠? 음. 그리고 우리가 항상 먼저 해야 될 거, 그래서 아까 우리 감모도 선감모 후평가 이렇게 했었잖아요. 항상 먼저 해야 될 게 감가상각 먼저 해야 돼요, 여러분들. 바로 손상 떠는 게 아니라. 네, 그래서 대변에 이제 개발비가 천만 원 깠으니까 이제 이천만 원 남았잖아요. 이제 얘가 손상이 됐으니까 이제 회수할 수 있는 금액 영이죠. 실패했으니까 회수할 가능성은 영이에요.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대변에 개발비 이천만 원 까고요. 이거 손상이다. 무형자산, 손상차손 요렇게 잡으라라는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형자산 손상 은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남은 금액을 남은 기간 나눠가지고 하는 건 시험에 진짜 많이 내잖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해 안 되시면 영상 보시고, 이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